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실 때 보시기에 심히 좋게 만드셨습니다. 보기에 좋다는 말은 조화롭고 균형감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의 눈이 한쪽 눈은 크고 한쪽 눈은 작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쪽 귀는 크고 한쪽 귀는 작고 이러면 어떨까요? 별로 보기 안 좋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다 크기도 비슷하게 이렇게 만드셨으니까 그게 보기에 좋고 아름다운 것이죠. 세상은 다 이처럼 조화롭고 균형 있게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겨울이 있으면 봄이 있고, 남자가 있으면 여름이 있고, 어둠이 있으면 밝음이 있고, 또 육이 있으면 영이 있고, 모든 것을 하나님은 이렇게 조화롭고 균형 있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행함과 믿음이 서로 균형감을 가져야 조화롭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그것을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믿음이 참 중요한데 어떤 믿음을 말하냐면 행함이 수반된 믿음이 참된 믿음이고 복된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행함만 강조한 것도 아니고 믿음만 강조한 것도 아니고 행함과 믿음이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바로 위에 2장 22절에 그 말씀이 나왔죠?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행함을 통해서 신앙의 균형을 이루고 또 행함이 있어야 그 믿음이 죽은 믿음인지 살은 믿음인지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반면에 행함만 있고 믿음이 없으면 어때요? 마치 예쁜 그릇에 음식을 담아야 보기에도 좋고 먹기도 좋은 것처럼 믿음이라는 그릇에 행함을 올려놔야 참된 그러한 믿음이 된다 하는 것을 말을 하는 것이죠. 오늘 3장에서는 이처럼 행함이 수반된 믿음을 통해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첫 번째로 말에 대한, 언어에 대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되죠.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이랬습니다. 갑자기 선생님이 되지 말라 이랬어요. 더 큰 심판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꼭 선생님이라고 해서 학교 선생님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겠죠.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 야, 네가 나한테 선생 노릇하냐? 네가 나 가르치려고 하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 말을 왜 했냐면 이어지는 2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걸레 씌우리라.
1절에 왜 선생 얘기를 했냐면 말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배우는 사람은 가만히 있지만 선생님은 어때요? 계속 말을 하잖아요. 가르치려고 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다 실수가 많은 사람들인데 그렇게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분명히 실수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말, 언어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오늘 3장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을 통해서 온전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2절에 보니까 전제가 뭐냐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다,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실수가 많다는 말은 다 연약하고 부족하다, 이런 말이겠죠. 때문에 우리가 잘 말한다고 하지만 다 실수가 있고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의 말에도 그러한 실수와 연약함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여러 가지 비유로 말했습니다. 3절에 보니까 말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처럼 마치 우리의 말이 말의 재갈과 같다, 또 이런 비유를 했어요. 4절에는 큰 배에 키가 있는 것처럼 마치 우리의 몸에 그 키가 우리의 혀, 우리의 말이다, 이렇게 말했고, 또 5절에는 그 작은 불씨가 얼마나 큰 불을 내냐 하면서 마치 우리의 말이 불씨와 같다. 또 밑에 11절에 보면 샘으로 비유했죠. 말을 샘으로 비유해서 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 가지 지금 말을 비유한 내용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잘 사용하면 유익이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만약에 배의 키를 잘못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배가 엉뚱한 방향으로 가겠죠. 작은 불씨라고 그걸 그냥 놔두면 또 큰 불이 나겠죠. 그래서 말을 잘 사용하면 유익하고 온전해지지만 만약에 잘못하게 되면 큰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 예가 성경에 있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입다라는 그 사사가 나오죠. 이 사람 원래 기생의 아들이었는데 아주 용맹스러웠던 것처럼 용맹스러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이웃나라에서 이렇게 쳐들어왔는데 사람들이 입다에게 네가 좀 전쟁에 나가서 대장으로 서서 저들을 좀 무찔러줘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입다는 사람들이 자기 인정해 주니까 좋잖아요. 그래갖고 알겠다고 그러면서 나가면서 뭐라 그랬냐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가장 먼저 나와서 나를 맞이해 주는 사람을 내가 번제로 드리겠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반드시 이기고 돌아온다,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전쟁에서 정말 이겨갖고 돌아왔는데 누가 가장 먼저 나와서 맞이해 줬냐면 그의 무남정녀 외동딸이 그를 맞이해 준 거예요. 근데 사람들 앞에 했던 말이 있으니까 그 신의를 지켜야 되니까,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한 말이니까 어때요? 지켜야죠. 그리고 그의 딸을 번제로 제물로 드린 거예요. 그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또 그의 순간적인 잘못된 말 실수가 그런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을 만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참 말에 실수가 참 많죠. 아이, 괜히 그런 말 했네, 이럴 때가 있고, 또 누가 나한테 말을 했는데 그 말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또 나는 무심코 한 말인데 그 말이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막 눈덩이만큼 커져가지고 막 그것 때문에 또 마음고생을 하고 염려하고 이럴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특별히 그 정치인들을 보면 이렇게 뉴스 같은 데 보면 참 이 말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걸 참 많이 보잖아요. 뉴스에 보면 누가 무슨 말을 했다, 또 누가 무슨 말을 했다. 어찌 보면 이 세상은 말로 돌아가는 세상이에요. 어떻게 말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여러분, 대통령이 말을 한마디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제 뉴스에도 보니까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백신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백신을 좀 더 개발을 빨리 하자 이래가지고 그럼 뭐 돈이 필요하니까 나라에서 돈을 대주는 건데, 그 대통령이 거기에 가가지고 그 바이오 산업에 몇 조 원을 투자하겠다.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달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럼 어때요? 국가 예산에 몇 조 원을 걷다가 이제 퍼붓는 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그 대통령이 여기 구룡포를 좀 단지를 조성을 해서 좀 잘 사는 좀 관광단지로 또 좋은 곳으로 좀 만듭시다, 이런 말 한마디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럼 뭐 포항시청이고 뭐고 난리 날 겁니다. 막 그냥 어마어마한 예산을 여기다가 줄 거예요. 그러면 말 한마디가 이렇습니다. 또 누가 말을 하냐가 참 중요해요. 오늘 말씀 보니까 이처럼 말이 참으로 중요한데 근데 말에 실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말씀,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15절을 볼까요? 15절에 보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러면 우리 입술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가? 하나님께 우리 입술을 맡긴다는 말이 과연 무슨 말인가? 15절에 보시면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또 17절에 보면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그랬어요. 어떤 말은 불평과 원망과 또 다른 사람 마음을 힘들게 하고 또 낙담케 하고 죽이는 말, 또 뭐 저주의 말, 이런 말이 있는 반면에 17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화평케 하고 관용과 양순과 긍휼과 선한 열매를 가득하게 하고 이런 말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말은 어떤 말이냐? 뭐라고 했어요? 위로부터 난 지혜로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위로부터 난 지혜가 뭘까요? 하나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 하나님께 맡긴다는 말은 뭐냐면 바로 위로부터 난 지혜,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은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이 늘 살리는 말, 또 선한 말, 감사의 말, 또 용기를 주는 말, 또 위로와 격려의 칭찬의 말이 분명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입술 가운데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뭐 속으로도 기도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가장 선한 말이고 또 위로부터 난 지혜의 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도 이처럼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또 우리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입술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또 우리 입술 통해서 늘 기도가 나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여러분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의의 열매가 늘 가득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와 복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리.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